그래, 내 나이가 몇인데 지금 와서 무슨 도전이야. 새로운 시대가 올 때가 됐지. 지금 이 팀엔 나의 자리는 없어. 정말 그렇게 생각해? 남들 이야기 말고 스스로에게 물어봐. 이게 진짜 나의 마지막일까? 그렇게 사라지기엔 난 아직 젊어. 아직 뛸 수 있어. 이 판을 바꿀 수 있어. 그때 내가 그랬듯이 나는 또 한 번 그날의 영광에 도전한다. 전성기는 끝나지 않았어. 진짜는 지금부터 시작이야. 가야 돼. 가야 돼. 지금부터 베테랑이 보여줄게. 조원이 없는 신규 클래스 그랜드 오픈. 영광의 순간 베테랑을 맞이하라.
아, 내 거 또 안 만들어줬네. 아, 이럴 거면 촬영을 왜 한?